안타까운 나이에 하늘의 별이 된 스타들 오십 인. 천구백팔십칠 년 가수 유재하, 천구백육십이 년생, 향년 이십오 세 교통사고. 천구백구십 년 가수 장덕, 천구백육십일 년생, 향년 이십팔 세, 수면제 과다복용. 천구백구십 년 가수 김현식, 천구백오십팔 년생, 향년 삼십이 세 간경변. 천구백구십삼 년 가수 김재기, 천구백육십팔 년생, 향년 이십사 세 교통사고. 천구백구십오 년 가수 김성재, 천구백칠십이 년생, 향년 이십삼 세 의문사. 천구백구십육 년 가수 김광석, 천구백육십사 년생, 향년 삼십일 세. 천구백구십육 년 가수 서지원, 천구백칠십육 년생, 향년 십구 세. 천구백구십육 년 가수 윤희, 천구백팔십일 년생, 향년 이십칠 세. 천구백구십칠 년 개그우먼 김영은, 천구백팔십일 년생, 향년 이십오 세 교통사고. 천구백구십구 년 탤런트 김성찬, 천구백오십사 년생, 향년 사십육 세 도전지구탐험대 출연 중 말라리아 감염. 이천 년 엔알지 가수 김완성, 천구백팔십일 년생, 향년 십구 세 호흡기 질환 바이러스 감염. 이천일 년 개그맨 양종철, 천구백육십이 년생, 향년 삼십구 세 교통사고. 이천사 년 가수 서재호, 천구백팔십일 년생, 향년 이십이 세 교통사고. 이천사 년 성우 장전진, 천구백오십삼 년생 향년 오십일 세 방송 중 질식사. 이천오 년 영화배우 이은주, 천구백팔십 년생, 향년 이십사 세. 이천칠 년 탤런트 정다빈, 천구백팔십 년생, 향년 이십육 세. 이천팔 년 가수 김민수, 천구백칠십구 년생, 향년 이십삼 세 교통사고. 이천팔 년 탤런트 모델 이연, 천구백팔십일 년생, 향년 이십칠 세 교통사고. 이천팔 년 탤런트 안재환, 천구백칠십이 년생, 향년 삼십육 세. 이천팔 년 탤런트 최진실, 천구백육십팔 년생, 향년 삼십구 세. 이천팔 년 탤런트 박광정, 천구백육십이 년생, 향년 사십육 세, 폐암. 이천팔 년 가수 임성훈 거북이, 천구백칠십 년생, 향년 삼십칠 세, 심장마비. 이천구 년 영화배우 장진영, 천구백칠십이 년생, 향년 삼십칠 세, 위암. 이천구 년 탤런트 장자연, 천구백팔십 년생, 향년 이십구 세. 이천십 년 탤런트 가수 최진영, 천구백칠십 년생, 향년 삼십구 세. 이천십 년 탤런트 가수 박용하, 천구백칠십칠 년생, 향년 삼십이 세. 이천십일 년 가수 채동하, 천구백팔십일 년생, 향년 이십구 세. 이천십이 년 패션 디자이너 우종환, 천구백육십육 년생, 향년 사십육 세. 이천십삼 년 가수 김지훈, 천구백칠십삼 년생, 향년 사십 세. 이천십삼 년 가수 임윤택, 천구백팔십 년생, 향년 삼십이 세, 위암. 이천십삼 년 야구선수 조성민, 천구백칠십삼 년생, 향년 삼십구 세. 이천십사 년 가수 유채영, 천구백칠십삼 년생, 향년 사십 세, 위암. 이천십사 년 가수 권리세, 천구백구십일 년생, 향년 이십삼 세 교통사고. 이천십사 년 가수 고은비, 천구백구십이 년생, 향년 이십일 세 교통사고. 이천십사 년 가수 신해철, 천구백육십팔 년생, 향년 사십육 세, 의료사고. 이천십사 년 가수 조엔, 천구백팔십팔 년생, 향년 이십육 세 교통사고.
이천십육 년 탤런트 김성민, 천구백칠십삼 년생, 향년 마흔삼 세. 이천십칠 년 가수 종현, 천구백구십 년생, 향년 이십칠 세. 이천십칠 년 영화배우 김주혁, 천구백칠십이 년생, 향년 마흔다섯 세, 교통사고. 이천십구 년 영화배우 전미선, 천구백칠십 년생, 향년 마흔팔 세. 이천십구 년 가수 설리, 천구백구십사 년생, 향년 이십오 세. 이천십구 년 가수 구하라, 천구백구십일 년생, 향년 이십팔 세. 이천이십 년 탤런트 오인혜, 천구백팔십사 년생, 향년 서른여섯 세, 심정지. 이천이십 년 개그우먼 박지선, 천구백팔십사 년생, 향년 서른여섯 세. 이천이십일 년 가수, 유튜버 빅조, 천구백칠십팔 년생, 향년 마흔삼 세, 과다체중 감소. 이천이십일 년 탤런트 김보경, 천구백칠십육 년생, 향년 마흔네 세, 대장암. 이천이십사 년 탤런트 송재림, 천구백팔십오 년생, 향년 서른아홉 세. 하늘에서는 평온하시길 바랍니다.